샬롬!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초등 일 부, 초등 이 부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이에요. 우리 수요일부터 시작됐는데 친구들 하루하루 예수님을 생각하며 잘 지내왔겠죠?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픔도 죽음도 마다하지 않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주님 앞에 이렇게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는 스스로 주님의 사랑을 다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 시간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주님의 깊은 사랑 알게 해주시고 저희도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높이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 걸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하나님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고백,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새 봄을 맞아 우리 친구들 하나님 좋은 만남의 축복과 건강하게 학교생활 또 적응 잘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음, 지금은 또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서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의 향기를 풍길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 음, 성령 충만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듣는 우리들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아멘. 우리 오늘 말씀 제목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프로 약속 지킴이. 친구들, 친구들은 약속을 잘 지키는 편인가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는 되게 많은 약속을 하며 살아가거든요. 어느새 익숙해진 마스크도 중요한 약속이고요. 학교의 시간표도 약속들을 잘 정리해 둔 거예요. 이렇게 우린 여러 가지 약속들 속에 살고 있는데 친구들은 잘 지키는 편일까요? 물론 어쩌다 못 지킬 때도 있죠. 근데 그게 나 혼자만의 약속이면 몰라도 다른 사람과의 약속을 어기는 거면 피해를 주는 거예요. 간혹 약속을 어겨도 괜찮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누군가는 약속을 어기면 굉장히 화가 나거나 상처를 받을 수도 있으니 약속 지키는 건 정말 중요해요. 더 나아가 약속을 지키는 것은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긴다는 표예요. 정말 어려운 약속이지만 그래도 지키려 한다면 감동이 될 수도 있죠. 당신은 저에게 너무 소중해요 라는 진심을 보여주는 거니까요. 오늘 말씀에도 약속을 지키며 감동을 주시는 분이 나와요. 그게 누군지 또 어떤 약속인지 함께 보겠습니다. 이곳은 회당이에요. 유대인들이 모여 예배하는 곳이죠. 이곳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읽으셨어요. 설교 전에 우리가 성경 봉독하는 것처럼요. 근데 그 말씀이 다름 아니라 우리가 오늘 앞에서 읽었던 말씀이에요. 말씀이 조금 길지만 간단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실 텐데 그 구원자가 이런 이런 일들을 할 거야 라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말씀을 읽으신 뒤 이 약속이 오늘 너희에게 이루어졌다고 하시는 거예요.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지켜졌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죠? 네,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다 약속하신 구원자가 바로 나, 예수님이신데 내가 지금 여기 있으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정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실까? 그 구원자가 하실 일들을 다 하셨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 곧 하나님의 사랑을 전한다는 약속을 이루셨어요. 가난한 자들이라며 먹을 것만 주신 게 아니라 더 귀한 것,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신 거예요. 또 돈이 있어도 가난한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죠. 예수님은 그들의 겉만 보신 게 아니라 마음을 보시고 사랑으로 채워주셨어요. 다들 삭개오 이야기 기억하죠? 그리고 예수님은 포로된 자를 자유롭게 한다는 약속을 이루셨어요. 포로는 누군가에게 자유를 빼앗겨 사는 사람들이에요. 특히 성경은 죄 짓는 사람들은 모두 죄의 종이라고 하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한다는 약속을 이루셨어요. 몸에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을 고쳐주신 거죠. 그리고 특별히 마음의 눈을 뜨게 해주셨어요. 마음의 눈을 열어 자기의 죄를 보게 해주시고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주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약속들을 모두 지켜주신 겁니다. 친구들, 근데 하나님께 이 약속들은 쉬운 약속들이었을까요? 아니면 어려운 약속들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니까 쉬웠을 거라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내 소중한 어떤 것을 포기한다는 것은 누구에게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도 어려웠던 약속이었어요. 하지만 지켜내셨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너무나 소중히 여기시니까요. 우리가 소중한 사람을 위해 어려운 약속이라도 지키려 노력하는 것처럼 그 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약속을 지켜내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깊은 사랑을 더 느끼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사순절을 통해서 또 사순절이 아니더라도 더 진하게 그 사랑 맛보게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문을 보여줄 거예요. 이 기도문을 내 입술로 읽으며 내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저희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겨 약속을 지켜주심에 감사드려요. 주님 덕분에 저희가 눈을 뜨고 자유를 누리며 그 사랑을 느껴요. 저희도 주님을 더욱 소중히 여겨 하나님과 늘 함께하도록 또 도와주세요. 목숨보다 저희를 더 소중히 여겨 약속을 이뤄주신 또 앞으로도 이뤄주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아멘.
내 마음의 사랑을 예수님께 드려요. 내 마음의 기쁨을 예수님께 드려요. 사랑하는 예수님께 아낌없이 모두 모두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로 저희를 항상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록 저희가 예배당에 모여 드리지 못하지만 비대면으로라도 예배를 계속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오늘 들은 말씀처럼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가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주님 나라 전파에 귀하게 쓰일 수 있는 예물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자, 지금은 우리 삼월에 생일을 맞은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축하하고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물론 아쉽게도 우리가 함께 자리에서 얼굴 보며 기쁘게 축하하지 못하지만 친구들 각자 자리에서 함께 마음 모아서 축하하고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삼월에 생일을 맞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에요. 초등 일 부, 이 부에 다 각각 계신데 우리가 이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이렇게 불러주셔서 상도교회란 이름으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귀한 믿음의 친구들과 믿음의 선생님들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특히 삼월에 우리 설이와 서준이, 주한이, 그리고 다연이, 지용이, 우준이 허락해 주셨는데 주님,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꼭 만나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날마다 함께 걷는 주님의 멋진 자녀로 하루하루 자라가게 해주세요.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모든 필요한 것도 주님께서 채워주셔서 날마다 주님을 높이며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주님, 그리고 김인영 선생님, 한상호 선생님, 송미자 선생님, 김연희 선생님, 이선희 선생님 우리 동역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사역을 저희가 함께 하는데 주님, 매 순간 주님께서 이들을 만나주셔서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감사로 이 섬김을 감당하게 해주세요. 이 섬김 가운데 더욱더 깊이 주님을 만나며 주님을 높이게 되는 우리 선생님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아쉽지만 다음 주도 비대면 예배로 드리게 될 거예요. 우리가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게 정말 소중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대면 예배를 안심하고 드릴 수 있기 위해서 잠시 동안 비대면 예배로 드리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 몸 건강히 또 기도하면서 대면 예배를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순절 첫째 주일이죠. 사순절이 어떤 절기인지 친구들이 잘 알 텐데 우리 앞에 한 번 더 볼까요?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 대신 고통받으시고 죽임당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더 모시는 시간입니다. 부활절 전까지 계속 이어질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하루하루 주님을 더 마음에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돕기 위해 사순절 말씀 달력이 있어요. 우리가 매일매일 예수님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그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공과 시간입니다. 우리 부서별로 공과 영상이 준비되어 있는데 공과 통해서 오늘 말씀을 한 번 더 마음에 새겨볼게요. 자, 그럼 공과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안녕!